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주시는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고 살 때에 주위의 다른 모든 민족같이 당신들도 왕을 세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거든 당신들은 반드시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을 당신들 위에 왕으로 세워야 합니다. 당신들은 겨레 가운데서 한 사람을 왕으로 세우고 같은 겨레가 아닌 외국 사람을 당신들의 왕으로 세워서는 안 됩니다. 왕이라 해도 군마를 많이 가지려고 해서는 안 되며 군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이집트로 보내서도 안 됩니다. 이는 주님께서 다시는 당신들이 그 길로 되돌아가지 못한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왕은 또 많은 아내를 둠으로써 그의 마음이 다른 데로 쏠리게 하는 일이 없어야 하며 자기 것으로 은과 금을 너무 많이 모아서도 안 됩니다. 왕위에 오른 사람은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 보관되어 있는 이 율법책을 두루마리에 옮겨 적어 평생 자기 옆에 두고 읽으면서 자기를 택하신 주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과 규례를 성심껏 어김없이 지켜야 합니다. 마음이 교만해져서 자기 겨레를 업신여기는 일도 없고 그 계명을 떠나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도 않으면 그와 그의 자손이 오래도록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게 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백성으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말씀을 주시는데, 어제에 이어서 오늘 그리고 며칠 동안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세워가는 과정을 말씀합니다. 어제는 재판관들이 공정하게 재판해야 함을 말씀하셨고, 오늘은 왕을 세울 때에 그 왕이 어떤 자격 조건 그리고 어떻게 왕으로서 역할을 해야 되는가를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왕의 조건, 자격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다른 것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을 당신들 위에 왕으로 세우라고 말씀합니다. 왕이 되기 위해서는 외모나 능력이나 출신들 또 따져야 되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가장 첫 번째 조건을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을 필요로 했고 왕을 세워달라고 하면서 자기들이 원하는 왕을 세우고자 했습니다. 사울이 가문도 좋고 외모도 출중하고 능력도 있어서 왕을 세우고자 하나님께 요구할 때에 하나님은 마지못해 허락하시죠. 그러나 하나님의 현실이, 염려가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 왕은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하다가 그도 고통당하고 백성들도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이 왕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민족 중에 한 사람이 되어야 되지 외부인들, 이방인들이 왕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간단하면서도 중요한 자격 조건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어떻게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다 뭐 왕이 되고 싶어 한다고 왕이 될 수 없고, 이 시대에 그대로 말씀하는 왕이 우리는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삶에 적용할 때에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이 지도자가 되어야 된다. 지도자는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이다 라는 겁니다. 사실 우리는 우리 존재 자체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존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많아서도 아니고 능력이 있어서도 아니고 소유가 넉넉하기 때문도 아니고 다른 어떤 민족 가운데 가장 작은 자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선택하셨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선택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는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직분과 사명과 일을 주실 때에 우리를 선택하시죠. 스스로 여러분이 나는 하나님께 택함받은 자이다 라는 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나를 선택하셔서, 나를 택하셔서 이 자리에 세우시고 이 사명을 주시고 이 직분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섬겨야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 보시면 그 왕으로 택함을 받고 세워진 그가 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왕이라고 해도 군마를 많이 가지려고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당시에 군사력의 척도죠. 얼마나 많은 말이 있느냐, 병거가 있느냐. 그래서 이집트에 가서 그 말들을 구해오고 사왔습니다. 군마를 많다, 많이 가졌다는 것은 그만큼 군사를 많이 가졌다는 것이고 군사력이 크다라는 겁니다. 왕에게서는 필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군마를 많이 가지려고 하지 말라. 또 말을 얻기 위해서 이집트로 백성들을 보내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십칠 절에는 또 많은 아내를 둠으로써 그의 마음이 다른 데로 쏠리게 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권력을 상징하죠. 왕은 많은 아내를 둠으로 자신의 권력 그리고 강건함을 드러냈습니다. 조금 더 깊은 의미는 아내는 외국과의 언약의 체결입니다. 다른 나라 왕의 공주를 아내로 맞이하면서 그 나라들과 조약을 맺고 외교 정책을 맺는 거죠. 솔로몬이 얼마나 많은 아내를 두었습니까? 그만큼 부강하기 때문에 상대 나라들이 자신의 딸을 주면서 외교 관계를 맺는 겁니다. 이것은 한 개인에게서는 아내를 많이 둠으로 마음이 나뉘지 말라라는 의미도 있고요. 외교력에 다른 나라들과 그 관계 속에서 그들을 의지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은과 금을 너무 많이 모으지 말라. 자연스럽게 권력의 자리에 있으면 금, 은, 보화가 몰려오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개인의 것으로 너무 많이 모으지 말라는 겁니다. 경제력을 의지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 세 가지, 군사력, 외교력, 경제력, 왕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고 나라가 잘 되기 위해서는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을 너무 추구하지 말라라는 것은 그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는 겁니다. 그것을 신뢰하고 의지하지 말라는 겁니다. 왕이야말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그런데 왕이 군사력, 외교력, 경제력을 너무 신뢰한다면 백성들도 그런 모습으로 가지 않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한번 적용해 볼까요? 가정에서 또 교회 공동체에서 지도자로 세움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공동체를 잘 이끌어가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교회를 섬기고 나갈 때 필요한 겁니다. 군사력, 외교력, 경제력. 그러나 그것에 너무 마음을 빼앗겨서 그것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거나 공동체가 좌지우지된다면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군사력, 사람의 힘 아니겠습니까? 교회를 섬길 때에 사람이 있어야 되고 사람이 많아야 됩니다. 많은 건 좋은 거죠. 새 가족이 많이 오는 건 좋은 거고 일꾼들이 많아지는 건 좋은 겁니다. 그러나 사람을 의지하면 안 되죠. 그 힘을 의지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많다, 목장 식구가 많다, 성도가 많다, 일꾼이 많다 필요한 겁니다. 그걸 위해서 훈련도 하고 교육도 하고 또 격려도 하고 세워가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나의 만족이 되어서는 안 되죠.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거느리고 있느냐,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받고 있느냐, 거기에 마음을 뺏기면 안 됩니다. 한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면서 그 사람을 세워가는 것 필요하지만 사람의 많고 적음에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되죠. 우리가 그럴 때가 많지 않습니까? 많이 오면 좋습니다. 힘이 납니다. 즐겁죠. 적게 오면 힘이 빠집니다. 왜 이러고 있지? 아, 이밖에 안 되는데. 우리 인간의 마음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것에 마음을 너무 빼앗기지 말라라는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모습이지만 많고 적음에 우리의 마음이 요동치지 않길 바랍니다. 목장 식구들이 많으냐 적으냐, 성도가 많으냐 적으냐, 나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으냐 적으냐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우리가 감당해야 할 그 자리에서 그 한, 한 사람 한 영혼을 섬기며 나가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외교력이죠. 사람들과의 관계와 또 외부와의 그 관계 속에서 나를 도와주고 나를 또 어, 지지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인맥, 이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요즘 사회는 더 그런 것 같아요. 인맥이 중요하고 그들의 도움도 필요합니다. 너무 없어서 내 힘으로 어떻게 하려고 하니까 한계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목회도 마찬가지고 사업도 마찬가지고 직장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래, 그럴 때 그게 많거나 넓으면 자꾸 그것 의지하는 거예요. 누구나 좀 도와줄 사람 없나? 누구나 좀 어떻게 해줄 사람 없나? 차라리 아무도 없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없어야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든든한 지원자가 되시고 든든한 지지자가 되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더 나가서 기도하는 거죠. 사람을 너무 많이 얻으려고 또 인간적인 관계를 맺으려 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바라보면 좋겠습니다. 은과 금, 경제력입니다. 재정, 재정이 있으면 넉넉하면 물론 하고 싶은 것, 하고 싶은 사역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사역의 중심이 되면 안 되죠. 돈이 있어서 할 수 있고 없어서 못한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사역하는 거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헌신하는 겁니다. 돈은, 재력은, 물질은 따라오는 겁니다. 결국은 이 세 가지, 군사력과 외교력과 경제력을 얻으려고 그것을 쟁취하려고 쫓아가지 말고 이것들이 우리를 따라와야 됩니다. 목회 사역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섬기는 섬김 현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가면 이런 것들이 따라 붙게 될 겁니다. 여러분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질을 쫓아 사는 삶이 아니라 사람을 찾으면서 다니는 삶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앞으로 달려가면 사람들이 따르고 물질이 따르고 상황과 환경이 열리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금해야 될 것 기억하시고요. 금해야 될 것이 있다면 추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왕은 어떤 것을 추구해야 되느냐? 다른 거 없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율법책을 두루마리에 옮겨 적어서 평생 자기 옆에 두고 읽으면서 자기를 택하신 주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라. 율법의 모든 말씀과 규례를 성심껏 어김없이 지켜야 한다. 왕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말씀을 자기 옆에 두고 평생 읽으면서 그 말씀대로 살라라는 겁니다. 참고할 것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공부해야 할 것이 얼마나 많고 또 본받을 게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 많은 것도 있지만 평생 바로 옆에 가까이에 말씀을 두라. 이 말씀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구체적으로 강력하게 적용하십시다. 지도자는 말씀을 가까이 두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말씀을 가까이 두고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얼마나 말씀을 가까이 두고 있습니까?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물질이, 사람이, 환경이 나를 이끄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는 삶, 그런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정도를 걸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말씀 붙들고 가시고 말씀을 항상 가까이에 두십시다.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은혜와 복을 주시고 또 영향력을 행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오늘 왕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다 왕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셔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으로 세우셨어요. 영향력이 반드시 있습니다. 작은 영향이라도 나를 통해서 흘러가는 거예요. 말씀을 가까이 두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길을 걸어갈 때에 우리를 통해서 누군가는 영향을 받게 될 겁니다. 함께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은 다음 새벽 기도가 있는 날입니다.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에 가족들과 또 목장 식구들과 함께 예배 자리에 나오셔서 기도하시고요. 은혜 구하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 드립니다. 하나님, 겸손히 하나님만 신뢰하고 의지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신뢰하거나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저 모습 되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평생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나에게 주시는 말씀 붙들고 말씀에 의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정도를 걷겠습니다 라고 기도하십시다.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 오늘 금요일입니다. 각 목장들이 모이는 목장 모임마다 은혜 충만케 하시고 배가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어, 일꾼들도 세워주옵소서. 주일을 준비하면서 주일 예배에 복음이 필요한 분들, 예수님이 필요한 분들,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이 필요한 분들을 이번 주에도 보내주셔서 그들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소리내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 앞에 나 자신을 비추어 봅니다. 말씀이 거울이 되어 나의 연약함과 나의 부족함과 나의 죄된 모습을 드러낼 때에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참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왕을 세우고자 할 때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택하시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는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그 지도자를 통해서 공동체를 이끌어가신 하나님, 저희가 우리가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이 택하여 세우신 영적 지도자인 것을 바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사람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 가운데 나를 택하여 부르신 하나님, 나를 선택하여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시고 직분을 감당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이 역할을 감당케 하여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 사명 감당케 하여 주시고 주님 주신 그 비전과 말씀을 붙들고 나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감당할 때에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며 의지하며 나가는 종이 되기 원합니다. 세상의 힘과 군사력과 외교력, 사람들, 은금과 경제력을 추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것이 없어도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내 마음에 빼앗겨서 그것을 쫓아가는, 그것을 따라가는 인생이 되지 않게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 하나님 말씀하시는 바 사명 붙들고 나아갈 때에 그 모든 것들이 나를 따르며 우리 뒤를 따르며 우리 교회 뒤를 따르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필요할 때 채워주시고 공급하시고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고 주시옵소서. 그것이 곧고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여러 가지 모습으로 변화됩니다. 재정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우리가 기뻐하고 슬퍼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것으로부터 우리가 초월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용기와 결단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것에 얽매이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많은 세상의 사람들은 군사력과 외교력과 경제력을 가장 우선순위하며 그것이 없으면 안 된다 얘기합니다. 그것에 묶여서 그것에 사로잡혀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그런 인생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것을 초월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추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 아래 겸손히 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아래 겸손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시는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쳐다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외에 내 다른 것에 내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두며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을 공부하면서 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이끌어갈 때에 말씀을 순종하며 나가게 하시옵소서. 그 말씀을 늘 가까이 두며 나가게 하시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정도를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런저런 이야기들과 소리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 능력의 말씀, 은혜의 말씀, 기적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기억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말씀에 붙들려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이끌림을 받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인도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금요일 주말을 맞이하면서 우리 교회 모든 목장들이 목장 모임을 통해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어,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을 나누고 서로 위해서 중보할 때에 기도의 응답이 있게 하여 주시고 연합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주의 종을 위해서 기도하며 아버지 선교사님과 브이아이피를 품고 기도할 때에 변화와 능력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놀라운 은총이 모든 삶의 영역과 선교 현장과 사역 현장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목장들이 올해 안에 부흥한 역사 있게 하여 주시고 사역들이 또 그곳에 잘 정착하게 하여 주시고 옆에 된 역사 있게 하여 주시고 순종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비 목자 목녀를 세워주시고 주님 앞에 이렇게 헌신된 일꾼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도록 주여 길을 열어주시고 장호한 환경을 만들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신앙 공동체의 힘, 사람의 많고 적음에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밖에 없다, 이만큼이나 된다, 예, 우리 마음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심으로 진심으로 열정적으로 따라가는, 순종하는 저희들의 삶을 통해서 능력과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희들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모든 예배 가운데 함께 하여 주시고 예배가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가 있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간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일부 예배와 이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은혜 주시되 놀라운 기적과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예배의 감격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만날 분들, 복음이 필요한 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손길이 필요한 분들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예배할 때에 놀라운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만남의 복을 우리 예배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철저하게 경험하며 신뢰하며 접근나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자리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실 때에 하나님 이 공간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배 가운데 심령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 가운데 인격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 가운데 주님의 영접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만지심을 경험하며 예배 가운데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낫게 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해 주시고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용기를 얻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만지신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육체적인 질병과 고통, 아픔 가운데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찾아가 주셔서 그들을 만져주실 때에 그들 모든 약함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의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의 회복이 일어나게 하시고 말씀의 능력을 다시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능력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예배의 능력과 찬양의 능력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강력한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기도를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놀랍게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만져주시고 만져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